할렐루야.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구월 십이일 월요일, 오늘도 귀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또 도전을 받고 오늘 하루를 멋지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입니다. 본문은 베드로전서 삼 장과 마찬가지로 이 장 구 절에 나와 있는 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으로서의 생활 태도에 대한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라는 접근보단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 그러니까 주님이 가르치심으로부터 나온 행동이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 우리가 묵상한 야고보서의 이야기로 아, 이 내용을 설명하자면 이 장 십칠 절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 이유도 이것에 어, 근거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행함을 강조하냐 아니면 믿음을 강조하냐, 누가 더 중요하냐, 그 문제를, 그 무게를 재는 것이 핵심이 아니라 행함과 믿음, 믿음과 행함은 아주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고 또 오늘 본문이 이 둘의 관계를 잘 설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라는 식으로 우리가 접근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내가 이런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러한 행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야 라고 정죄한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러했듯이 여러분의 귀에 묻은 그 정죄함의 흙을 털어버리고 나아가시, 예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여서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지 어떤 행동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변화된 순간부터 그리스도인의 삶을 배워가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번 배웠다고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온전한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 그건 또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었다고 해서 내가 오랫동안 어떤 훈련이나 주님을, 주님과 교제하고 친밀하다고 해서 우리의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삶을 살고 있다라는 그런 교만한 생각도 버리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날마다 배워야 하듯 우리도 주님 안에서 계속 배워야 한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수해도 괜찮고요. 틀려도 괜찮습니다. 물론 때론 저를 포함한 어, 다른 사람의 시선이 성장 가운데 있는, 그래서 당신의 마음을 다 이해하지 못하고 손가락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주위를 보면 그 과정을 이미 지나가 버린 정말 믿음의 선배들, 거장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또한 그들이 여러분은 모르고 있으나 여러분의 모습을 주위에서 보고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도, 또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삶을 응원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이 아침에 바랍니다. 실수해도 되고 틀려도 되지만 말 그대로, 말 그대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삶을 살아내도록 스스로 또 스스로와의 싸움, 또한 불의와의 싸움을 계속 끊임없이 해야 한다는 것, 부딪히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첫 번째, 그리스도인은 십자가 갑옷을 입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십자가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갑옷으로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는 무기로 무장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어, 그냥 피서객이나 어떤 여행자라는 그런 의미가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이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무기를 가지고 무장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일이 바로 갑옷을 입는 일이다 라고 바울은, 아, 사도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채움을 넘어선 욕심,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금지된 것을 감, 갈망하는 그런 중독된 마음이 바로 이 정욕이라는 것일 텐데요. 이 정욕이라는 큰 파도를 이겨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물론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이 다 정욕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정말 피할 수 없고 유혹, 그 유혹 가운데서 떨쳐버리기 힘든 그러한 정욕의 거리들이 있죠. 그것을 우리의 힘으로 이겨낸다는 것 정말 불가능하다는 것 우리는 모두 다 이미 경험했습니다. 또한 앞으로 그런 일이 생길 때 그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 그 큰 파도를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그리스도의 갑옷을 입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유혹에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기 위해서 필요한 일 또한 그리스도의 갑옷을 입는 것이라고 오늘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갑옷이란 무엇입니까? 일 절에 말씀하신 육체의 고난의 그 의미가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황금과 유향, 몰약을 동방의 박사들로부터 선물을 받은 그 태어날 그날부터 어, 아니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창세기 삼 장 십삼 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결심을 선언하셨습니다. 지금을 살아가지만 마지막을 바라보는 삶이 그분의, 그분의 삶이었다는 것이죠. 잠시의 영광이 아니라, 잠시의 누림이 아니라 죽음을 넘어선 부활과 생명을 이루는 그 마지막 삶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보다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그 끝을 보았고, 그 끝을 보았기에 육체의 고난을 이겨내실 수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회여, 그리스도인으로서 십자가의 갑옷을 입으시는 이 아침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사는 생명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십자가 갑옷을 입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오늘 본문 칠 절부터 십일 절이 그것을 아주 잘 설명한다고 생각합니다. 말씀만 읽어도 우리가 어떠한 갑옷을 입어야 할지 알게 되겠죠. 우리 영상 보시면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여러분, 범사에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모든 일에 매 순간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생각하고 행동하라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배워야 하고 또 훈련받아야 하고 우리 몸에 체득해야 되는 그런 일입니다. 쉽지 않죠. 억울하고 답답한 사정, 욕을 상대방에게 시원하게 해줘야 직성이 딱 풀릴 만한 사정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저 역시도 그런 유혹을 많이 받죠. 그냥 앞에 대놓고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받은 어두, 억울함을 누군가에게 그냥 있는 그대로 쫙 얘기하면 정말 시원할 것 같은데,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제 마음 가운데 이야기하고 제 마음 가운데 자꾸만 도전을 합니다. 이야기에서 남는 것이 무엇인가? 이야기에서 정말 얻는 것이 무엇인가? 끊임없이 싸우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싸움은 우리 가운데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이러한 싸움 가운데 승리하느냐 실패하느냐가 우리에게 관심이 돼야 할 것입니다. 만약 오늘 그와 같은 상황이 여러분 가운데에도 일어나게 된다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이 기억되도록 저는 말씀을 준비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 순간에도 잠깐 속으로도 기도할 것입니다. 말씀의 권위 가운데 순종하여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입술로 죄, 죄 짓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 그런 월요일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돌아본 상황을 예수님은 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런 우리 가운데 있는 싸움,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내가 정말 내, 내, 내 기분으로 내 힘으로 이겨낼 것인가 하는 그 싸움을 바로 연단이라고 합니다. 연단이라는 단어를 제가 참, 어, 의미를 찾아보니까 너무 의미가 좋아서 이 연, 연단이라는 단어를 내 마음, 제 마음 가운데 조금 더 깊게 받아들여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 헬라어적인 의미를 보니까 이 단어가 이, 어, 한 단어로부터 파생됐는데 바로 헬라어 단어 파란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아, 페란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헬라어 단어 페란. 이 페란이라는 단어는 건너가다, 또 어, 넘어, 넘다, 넘어다, 넘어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위험한 일을 건너거나 넘어서면 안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의 삶을 잠깐만 뒤돌아보아도 이미 우리 가운데는 몇 단계 주님과 함께 걸어오며 성숙한, 성숙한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 성숙이 계속 이어져야 되고 또한 이 성숙은 계속 자라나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성숙의 끝이 어딘지 우리는 모르죠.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하나는 오늘도 우리는 그 성숙을 향해 나아가고 있고 오늘 하루가 지나가고 나면 이 그 성숙은 또 다른 모습으로 결론이 지어지고 또 내일의 성숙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성숙의 연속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처음부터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 가야 된다는 것을 날마다 배우고 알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연단이라는 단어 특별히 여러분 마음 가운데 가지시고 나와, 나와 함께 싸우고 또 불의와 함께 싸우는 그 과정 가운데 그 모든 결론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일이 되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도록 근신하여 기도하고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과 원 없이 대함과 봉사하고 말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 같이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 대화하고 일할 때 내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공급된 힘으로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사 장에 정말 귀한 말씀들이 있죠. 이 말씀들을 통하여 승리하고 이 승리를 통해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또한 이 좋은 기억이 내일 하루를 또 살아가게 하고 그 다음 날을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아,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 여러 가지 기도할 내용들이 많겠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날마다 연단되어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또 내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께서 주시는 이 도전의 말씀들을 기억하며 내가 기도하고 끊임없이 사랑하고 대접하고 봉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언어로 또한 행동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달라고, 또 우리의 사랑하는 가정, 또 우리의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